삼월이 되자 날씨가 포근해졌다. 도예 교실에서 벚꽃이 보이기 시작했다. 우리의 도자기 실력도 조금씩 늘고 있었다. 첫 번째로 만든 컵들은 모양이 들쭉날쭉했지만 지금은 제법 그럴듯한 형태를 만들 수 있게 되었다. 혜정 씨 솜씨가 정말 늘었어요. 선생님이 내 작품을 칭찬했다. 도연 씨도 처음보다 훨씬 섬세해지셨어요. 정말 그랬다. 도연 씨의 작품들은 처음에 투박함에서 벗어나 나름의 개성을 가지기 시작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따뜻함이 느껴지는 작품들이었다. 우리 컵으로 차라도 마셔볼까요? 도연 씨가 제안했다. 이천에서 만든 컵이 드디어 완성되어 돌아왔던 것이다. 그의 집에 처음 간 날 나는 조금 놀랐다. 아직도 아내의 흔적들이 곳곳에 남아 있었다. 거실장 위의 사진, 부엌의 앞치마, 침실 화장대의 화장품들. 정리를 안 하셨네요. 못하겠어요. 아직은. 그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다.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 나는 그의 마음을 이해했다. 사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의 흔적을 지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이다. 우리가 만든 컵으로 마신 차는 특별했다. 조금 삐뚤고 완벽하지 않았지만 우리 손으로 만든 것이라 더욱 소중했다. 이상해요. 이 컵으로 마시니까 차 맛이 다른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마음이 들어가서 그런가 봐요. 그 후로 나는 종종 도연 씨 집에 갔다. 그도 내 집에 왔다. 우리는 서로의 일상을 나누기 시작했다. 함께 마트에 가서 장을 보기도 하고 같이 저녁을 해 먹기도 했다. 혜정 씨는 정말 깔끔하게 사세요. 내 집에 처음 온 도연 씨가 말했다. 혼자 살다 보니 정리정돈이 습관이 되었어요. 저희 집사람도 깔끔한 편이었는데 제가 워낙 어수선해서 혼났어요. 그는 가끔 이렇게 돌아가신 아내 이야기를 했다. 처음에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랐는데 점차 자연스럽게 들을 수 있게 되었다. 그에게 아내는 지워야 할 과거가 아니라 소중한 추억이었다. 사월이 되자 복지관 주변에 벚꽃이 만개했다. 도예 교실이 끝나고 나오면 꽃잎이 바람에 날리는 모습이 아름다웠다. 꽃구경이나 할까요? 도연 씨가 제안했다. 우리는 복지관 뒤편 작은 공원으로 갔다. 벚나무 아래 벤치에 앉아 떨어지는 꽃잎을 바라봤다. 예뻐요. 정말 예뻐요.
이런 걸 혼자 보면 아쉬웠는데. 맞아요. 누군가와 함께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우리는 한참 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다. 불편한 침묵이 아니라 편안한 정적이었다. 혜정 씨. 네? 저. 혹시 이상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뭔데요? 요즘 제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혜정 씨와 뭘 할까 생각하게 되고 혼자 있어도 예전처럼 적막하지 않아요. 그의 고백에 내 마음도 두근거렸다. 저도 그래요. 도연 씨를 만나고 나서 하루하루가 기다려져요. 정말요? 네. 오랜만에 누군가를 기다리는 마음이 생겼어요. 우리는 서로를 바라봤다. 예순이 넘은 나이에도 이런 감정이 가능하다는 게 신기했다. 꽃잎 하나가 내 어깨에 떨어졌다. 도연 씨가 조심스럽게 그것을 떼어주었다. 그의 손이 내 어깨에 닿는 순간 마음이 놀랐다. 미안해요. 괜찮아요. 우리는 서로 부끄러워하며 웃었다. 오월 어느 날 도연 씨가 감기에 걸렸다. 목소리가 쉬어서 전화를 받을 때 알 수 있었다. 많이 아프세요? 좀 심해요. 열도 나고. 병원은 가셨어요? 약만 먹고 있어요. 나는 죽을 끓여서 그의 집으로 갔다. 문을 열고 나온 그의 얼굴이 많이 상해 보였다. 왜 이렇게까지? 아픈 사람은 혼자 있으면 안 돼요. 나는 그의 이마에 손을 올렸다. 열이 꽤 있었다. 병원에 가요. 지금 당장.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폐렴될 수도 있어요. 나는 단호했다. 동네 내과에 데리고 가서 주사도 맞게 하고 약도 지어왔다. 그리고 이틀 동안 그의 집에서 간병했다. 혜정 씨 정말 고마워요. 열이 내리고 나서 도연 씨가 말했다. 당연한 거예요. 아니에요. 당연한 게 아니에요. 저한테는 가족 같은 일이에요. 가족이라는 말에 가슴이 뭉클했다. 나에게도 그는 이제 가족 같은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다. 도연 씨도 제게 그래요. 우리는 서로를 바라봤다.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었다. 우리 사이에 특별한 감정이 생겼다는 것을. 유월 장마철이었다. 며칠째 비가 계속 내렸다. 도예 교실 날인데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나가기 싫었다. 하지만 도연 씨가 기다리고 있을 생각에 우산을 들고 나갔다. 복지관에 도착하니 평소보다 수강생이 적었다. 날씨 때문에 못 온 사람들이 많았다.
도연 씨는 이미 와 있었다. 이런 날씨에도 나오셨네요. 혜정 씨가 올까 봐 기다렸어요. 그의 말에 마음이 따뜻해졌다. 수업이 끝나고 밖으로 나오니 비가 더 세게 내리고 있었다. 우산 챙겨오셨어요? 네, 도연 씨도요? 저는 접는 우산만 가져왔어요. 이 비에는 별로 소용없을 것 같은데. 같이 쓰시죠. 나는 큰 우산을 펼쳤다. 도연 씨가 조심스럽게 내 곁으로 다가왔다. 우산 아래 두 사람이 들어가니 어깨가 닿았다. 이상하네요. 도연 씨가 말했다. 뭐가요? 비 오는 게 좋아요. 예전엔 비 오는 날이 우울했는데. 나도 그랬다. 비 오는 날이면 더욱 쓸쓸했다. 하지만 지금은 빗소리가 운치 있게 들렸다. 복지관에서 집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 가까웠나 싶을 정도로 금세 도착했다. 한솔 아파트와 청솔 아파트가 갈라지는 지점에서 우리는 멈췄다. 혜정 씨. 도연 씨가 불쑥 말했다. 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제라도 누군가 곁에 있었으면 합니다. 빗소리가 더 세졌다. 나는 그의 얼굴을 바라봤다. 진지하고 간절한 표정이었다. 혜정 씨, 제 곁에 있어 주시겠습니까? 나는 잠시 숨이 막혔다. 결혼도 남편의 상실도 겪지 않았지만 늘 외로움은 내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그 순간 깨달았다. 나이와 시선은 중요하지 않다는 걸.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라는 걸. 네, 도연 씨. 이제라도 같이 있어요. 혼자보다 둘이 낫겠죠. 그의 미소는 조용하지만 따뜻했다. 창밖의 빗소리와 함께 내 인생의 새로운 장이 열리고 있음을 느꼈다. 그날 밤부터 우리의 관계는 달라졌다. 공식적으로 연인이 된 것은 아니었지만 서로에게 특별한 사람임을 인정했다. 아침에 일어나면 도연 씨에게 안부 문자를 보냈다. 그도 마찬가지였다. 간단한 인사였지만 누군가 내 안부를 궁금해한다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달라졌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네, 산책하기 좋겠어요. 점심 후에 만날까요? 좋아요. 이런 소소한 대화들이 내 일상에 활기를 불어넣었다.
도예 교실에서도 우리는 더욱 자연스러워졌다. 다른 수강생들도 이제 우리를 한 쌍으로 여기는 것 같았다. 처음에는 신경 쓰였지만 점차 개의치 않게 되었다. 혜정이하고 도연이 정말 보기 좋아요. 김 선생님이 어느 날 말했다. 나이 들어서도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게 참 아름다워요. 그의 말에 우리는 조금 부끄러워했지만 기분이 나쁘지 않았다. 여름이 되자 우리는 더욱 가까워졌다. 장을 보러 갈 때도 함께 갔고 병원에 갈 때도 함께 갔다. 작은 일상들을 나누는 것이 이렇게 즐거운 일인 줄 처음 알았다. 도연 씨는 정말 요리를 잘했다. 그가 해주는 음식은 정성이 느껴졌다. 이 김치찌개 맛있어요. 집사람 레시피예요. 처음엔 맛이 안 났는데 계속 해보니까 비슷해졌어요. 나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복잡한 마음이 들었다. 그에게 아내는 여전히 중요한 존재였다. 나는 그 자리를 대신할 수 있을까? 혜정 씨, 뭔가 걱정 있어요? 아니에요. 얼굴에 다 써 있어요. 말해보세요. 나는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말했다. 제가 도연 씨 아내분을 대신할 수 있을까 해서요. 도연 씨는 잠시 숟가락을 멈췄다. 혜정 씨. 네? 저는 당신을 집사람의 대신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당신은 당신만의 자리가 있어요. 그의 말에 안도감이 들었다. 과거의 사랑과 지금의 사랑은 다른 거예요. 둘 다 소중하지만 다른 거예요. 그의 진심이 느껴졌다. 나는 더 이상 그의 과거를 부담스러워하지 않기로 했다. 하지만 모든 일이 순조롭지만은 않았다. 어느 날 작은 다툼이 있었다. 도연 씨의 아들이 갑자기 집에 왔던 것이다. 미국에서 사업을 하는 큰아들이었다. 나는 그날 저녁 도연 씨와 약속이 있었는데 갑자기 연락이 와서 만날 수 없다고 했다. 아들이 갑자기 와서요. 다음에 만나요. 전화를 받은 나는 섭섭했다. 물론 가족이 우선이라는 걸 이해했지만 왠지 소외감이 들었다. 며칠 후 도연 씨에게서 연락이 왔다. 혜정 씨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복지관 근처 카페에서 만났다. 도연 씨의 표정이 어두웠다. 아들이 뭐라고 하던가요? 나는 짐작할 수 있었다. 반대는 안 했어요. 하지만 걱정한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걱정을요? 나이도 있고 아버지가 혹시 속는 건 아닌지. 그 말에 화가 났다. 내가 도연 씨를 속인다고? 그럼 저는 뭐가 되는 거예요? 혜정 씨, 그런 뜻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충분히 그런 뜻이에요.
혼자 사는 여자가 호라비를 노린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나는 일어섰다. 혜정 씨, 잠깐만요. 하지만 나는 그냥 나와 버렸다. 집에 돌아와서도 화가 가라앉지 않았다. 나이 들어서 사랑한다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인가? 이틀 후 도연 씨가 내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혜정 씨, 죄송해요. 아들한테 제대로 얘기했어요. 혜정 씨가 어떤 분인지, 우리가 어떤 사이인지. 뭐라고 하시던가요? 처음엔 이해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얼마나 행복해졌는지 말해줬어요. 그래서요? 아버지가 행복하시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미안하다고도 하고요. 나는 조금 놀랐다. 아들이 그렇게 이해해 줄 줄 몰랐다. 정말요? 네. 그리고 꼭 인사드리고 싶다고 해요. 시간 되시면 같이 식사하자고. 저를요? 네. 아버지가 소중히 여기는 분을 만나보고 싶다고 해요. 그의 말에 마음이 놓였다. 아직 어색하겠지만 적어도 적대적이지는 않다는 뜻이었다. 다음 주 일요일 나는 도연 씨의 아들 민호 씨를 만났다. 서른대 후반으로 보이는 단정한 남자였다. 아버지를 닮아 차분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었다. 안녕하세요. 아버지께 많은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오히려 제가 도연 씨께 신세를 많이 져요. 아버지가 요즘 많이 밝아지셨어요. 예전에는 전화해도 힘없는 목소리셨는데 지금은 목소리에 활기가 있어요. 그의 말이 기뻤다. 혜정 이모께서 아버지를 많이 챙겨주시는 것 같아요. 이모라는 호칭이 조금 어색했지만 나쁘지 않았다. 아버지도 혼자 계시기엔 너무 외로우셨을 거예요. 좋은 분을 만나셔서 다행이에요. 민호 씨는 생각보다 훨씬 이해심이 많았다. 식사를 하면서 그는 아버지의 요 근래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다. 집 정리도 조금씩 하고 계시고 새 옷도 사셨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계획을 세우시는 것 같아요. 계획이요? 네. 어디 여행 가실 생각도 하시는 것 같고. 도연 씨를 보니 조금 부끄러워하고 있었다. 아직 혜정 씨께 말씀 안 드렸어요. 뭘요? 가을에 설악산 단풍 보러 가면 어떨까 해서요. 일박 이일로. 나는 깜짝 놀랐다.
여행이라니 생각해 본 적도 없었다. 너무 갑작스러우면. 아니에요. 좋아요. 나는 대답했다. 정말 가보고 싶었다. 도연 씨와 함께라면. 그 후로 우리는 설악산 여행을 준비했다. 펜션을 예약하고 가볼 만한 곳들을 알아보고 필요한 것들을 챙기는 일이 즐거웠다. 등산화 필요할까요? 아마 걷기는 해야 할 거예요. 저는 등산화가 없는데 같이 사러 가요. 우리는 등산용품점에 가서 등산화와 간편한 등산복을 샀다. 거울에 비친 우리의 모습이 익숙하면서도 새로웠다. 부부는 아니었지만 함께 여행을 준비하는 한 쌍이었다. 잘 어울리세요. 매장 직원의 말에 우리는 웃었다. 여행 전날 밤 나는 설렜다. 언제 마지막으로 여행을 가봤던가? 회사 워크숍 말고 순전히 즐거움을 위한 여행은 처음이었다. 짐을 싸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볼까? 펜션에서 어색하지 않을까? 하지만 그보다는 기대가 더 컸다. 설악산의 가을은 정말 아름다웠다. 빨갛고 노란 단풍이 산 전체를 물들여 놓았다. 우리는 손을 잡고 천천히 산책로를 걸었다. 정말 예뻐요. 사진 찍을까요? 도연 씨가 휴대폰을 꺼냈다. 우리는 단풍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었다. 어색했지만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 이 사진 인화해서 액자에 넣어놔야겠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간 권금성에서 내려다본 풍경은 장관이었다. 이런 걸 혼자 봤으면 아까웠을 거예요. 내가 말했다. 맞아요. 함께 보니까 두 배로 아름다워요. 우리는 전망대에서 한참 동안 풍경을 바라봤다. 바람이 시원했고 하늘이 맑았다. 펜션에서의 첫날 밤은 조금 어색했다. 방은 따로 썼지만 같은 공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떨렸다. 잠은 잘 주무셨어요? 아침에 도연 씨가 물었다. 네, 공기가 좋아서 잘 잤어요. 사실은 설레서 잠을 못 잤지만 그렇게 말했다. 둘째 날에는 온천에도 갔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있으니 피로가 풀렸다. 정말 좋네요. 가끔 이렇게 나와야 해요. 집에만 있으면 기운이 없어져요. 여행의 마지막 날 저녁, 우리는 펜션 앞 정자에서 차를 마셨다.
혜정 씨. 네? 이번 여행 정말 즐거웠어요. 혼자서는 절대 하지 못했을 거예요. 저도요. 도연 씨 덕분에 새로운 경험을 했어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함께할 수 있을까요? 그의 질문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확신이 서기 시작했다. 이 사람과 함께라면 남은 인생이 외롭지 않을 것 같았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우리의 관계는 한층 더 깊어졌다. 이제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다. 도연 씨가 독감에 걸렸을 때는 내가 간병했고, 내가 교통사고로 가벼운 부상을 입었을 때는 그가 병원에 데려다주고 돌봐주었다. 이제 정말 가족 같아요. 내가 말했다. 가족보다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더 가까워요? 가족은 태어날 때부터 주어진 거잖아요. 우리는 선택한 거니까. 그의 말에 마음이 뭉클했다. 정말 그랬다. 우리는 서로를 선택했다. 두 번째 겨울이 왔다. 작년 이맘때는 혼자였는데 올해는 도연 씨가 있었다. 세상이 완전히 달라 보였다. 김장 담글까요? 도연 씨가 제안했다. 저는 김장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도 혼자서는 처음이에요. 같이 배워봐요. 우리는 김장 담그는 법을 인터넷으로 찾아보고 재료를 사서 함께 김치를 담갔다. 처음이라 서툴렀지만 함께하니 재미있었다. 맛이 어떨까요? 일단 먹을 만하면 성공이에요. 우리는 웃으며 김치통을 김치냉장고에 넣었다. 연말이 되자 도연 씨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혜정 씨, 우리 이제 정식으로 사귀는 사이라고 해도 될까요? 정식으로요? 네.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소개하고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나는 잠시 생각했다. 예순둘의 연인이라니. 하지만 왜 안 될까? 좋아요. 정말요? 네. 이제 숨길 이유도 없잖아요. 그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다. 새해 첫날 우리는 함께 해돋이를 보러 갔다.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서 근처 산에 올랐다. 춥지 않아요? 괜찮아요. 도연 씨는요? 당신이 있으니까 따뜻해요. 해가 떠오르는 순간 우리는 손을 꼭 잡았다. 새해 첫 햇살이 우리를 비췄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도연 씨도요. 올해도 함께 해요. 당연하죠. 내려오는 길에 도연 씨가 말했다. 혜정 씨, 저한테 제안이 하나 있어요. 뭔데요? 우리 같이 살면 어떨까요? 나는 멈춰섰다. 같이 살아요? 네. 결혼은 아직 부담스러우시겠지만 그냥 함께 사는 거요. 어디서요? 어디든 좋아요. 혜정 씨 집이든 제 집이든 아니면 새로운 곳이든. 나는 곰곰 생각해 봤다. 같이 산다는 것. 매일 아침 일어나서 서로 인사하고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잠자리에 드는 것. 생각해 볼게요. 네, 급하지 않아요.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한 달 정도 고민했다. 혼자 살기에 익숙해진 나에게 누군가와 함께 사는 것은 큰 변화였다. 하지만 점점 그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도연 씨와 함께 있을 때의 나는 더 밝았다. 웃음도 많아졌고 하루하루가 기대되었다. 혼자 있을 때의 공허함과는 완전히 달랐다. 도연 씨. 이월 발렌타인데이 내가 먼저 말을 꺼냈다. 네? 같이 살아요. 그의 눈이 커졌다. 정말요? 네. 이제 혼자 사는 게 더 어려워요. 어디서 살까요? 도연 씨 집이 좋겠어요. 거기가 더 넓고 추억도 있잖아요. 하지만 집사람 흔적이 괜찮아요. 저도 적응할게요. 그분도 이해해 주실 거예요. 도연 씨의 눈에 눈물이 글썽였다. 정말 고마워요, 혜정 씨. 저야말로 고마워요. 이 나이에 이런 행복을 주셔서. 삼월에 나는 도연 씨 집으로 이사했다. 내 살림살이는 많지 않았다. 옷가지와 책, 그리고 도예 교실에서 만든 작품들. 여기가 혜정 씨 방이에요. 도연 씨는 서재를 비워서 내 방으로 만들어 주었다. 혼자만의 공간이 있어서 좋았다. 고마워요. 너무 신경 써주셔서. 당연한 거예요. 우리 집이니까. 우리 집이라는 말이 따뜻했다. 정말 우리의 집이 되었다. 함께 사는 일상은 생각보다 자연스러웠다. 아침에 일어나서 함께 아침을 먹고 각자 할 일을 하다가 저녁에 만나서 함께 식사하고 함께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었다. 가끔 작은 갈등도 있었다. 생활 습관이 다르거나 음식 취향이 다르거나. 하지만 예순을 넘긴 어른답게 서로 배려하며 맞춰갔다. 혜정 씨는 정리를 너무 자주 해요. 도연 씨는 신문을 너무 여기저기 놔둬요. 이런 사소한 투덜거림도 있었지만 오히려 정겨웠다.
가족끼리나 할 수 있는 투정이었다. 도예 실력도 많이 늘었다. 이제 컵이나 접시 정도는 제법 그럴듯하게 만들 수 있었다. 우리는 집에서 쓸 그릇들을 직접 만들어 사용했다. 우리가 만든 접시에 우리가 만든 음식을 담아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정말요? 뭔가 특별해요. 도예 교실 선생님도 우리의 발전에 감탄했다. 두 분이 서로 격려해 주시니까 실력이 빨리 느는 것 같아요. 선생님 덕분이에요. 아니에요. 열심히 하시는 덕분이에요. 그리고 함께 하시니까 더 재미있어 하시는 게 보여요. 정말 그랬다. 혼자 할 때보다 함께 할 때가 더 재미있었다. 서로의 작품을 보며 조언도 하고 격려도 했다. 함께 사는 첫 번째 봄이 왔다. 집 앞 작은 화단에 꽃을 심었다. 무슨 꽃 심을까요? 혜정 씨가 좋아하는 걸로 해요. 저는 장미를 좋아해요. 그럼 장미로 해요. 우리는 함께 화원에 가서 장미 모종을 사왔다. 흙을 파고 모종을 심는 일이 도예와 비슷했다. 흙을 만지는 것이 이제 익숙해졌다. 잘 클까요? 정성껏 키우면 잘 클 거예요. 매일 아침 물을 주고 돌보는 일이 새로운 즐거움이 되었다. 함께 기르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 좋았다. 일상의 작은 순간들이 모두 소중했다. 함께 시장에 가서 장을 보는 것, 함께 저녁을 준비하는 것, 함께 설거지를 하는 것. 혜정 씨는 설거지를 정말 깨끗하게 해요. 습관이에요. 도연 씨는 요리를 정말 잘해요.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졌다. 우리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어느 날 저녁 설거지를 하며 도연 씨가 말했다. 정말요? 네. 성격도 비슷하고 생활 리듬도 비슷하고. 저도 그래요. 이렇게 편한 사람은 처음이에요. 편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었다. 서로에게 무리하지 않아도 되고 억지로 맞추지 않아도 되었다.